텃밭을 꽃밭으로의 꽃밭 한 바퀴를 돌러 나왔어요. 아침 먹고 한숨 자고. 요즘에는 날마다 비가 오네. 날마다 비가 안 잡혔다가도 아침에 비가 오고, 오늘도 아침에 비가 오고, 코스모스도 이제 하나씩 피기 시작하고, 오늘도 꽃밭 한 바퀴를 돌러 나왔습니다. 이거 효열아비란이라고 샀는데 아니야. 가짜 효열아비난. 그쵸? 왜 더 왔냐면요. 밖에서 보니까 포체리카를 삽목했는데 낮에 되니까 이렇게 이쁘게 피네. 우리도 온수 가운데가 가상이 피길래 이렇게 심었더니 안성 타샤네 집에서 갖고 온 건데 세상에 너무 이뻐가지고 안 찍어줄 수가 없어서 한번 왔어요. 그런데 그 옆에 누엘리아가 세상에나 말상에나 이렇게나 이쁘게 오래도록 피는 꽃이, 와, 이거 겨울에 꺾어서 물꽂이 해놨다가 봄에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아름드리로 꽂아 놓으면 이렇게 오래 이쁘게 정말 정말 예쁘지요. 그래서 남편하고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한번 찍고 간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이쁜 누엘리아가 한아름들이 피어서 진짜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여름 내내 가을까지 피나봐요. 꼭 심으세요. 이거 꺾어다가 꽂아서 물꽂이 해도 살고요. 겨우 내내 물에다가 그냥 통에다 담아놨다가 봄에 이렇게 심었습니다. 너무 예쁘지요. 이렇게 많이 피니까 더 예쁘지요. 그래서 심심하면 나와서 꽃밭 한 바퀴를 돌고 있어요. 이렇게 노랑 맨드라미, 노랑 맨드라미도 있고요. 와, 포체리카가 저렇게 예쁘게 피어줬네. 오메나, 이거 낮에 오니까 이거, 이것도 이렇게 예쁘게 피었네. 이것도 타샤에서 꺾어다가 꽂은 건데 너무 예뻐요. 버베나, 버베나도 씨가 씨 떨어져서 이렇게 놨어. 그런데 꽃 없을 때 이것도 괜찮네.
이렇게 이런 꽃도 피고 저런 꽃도 피고 또 매줘야 되겠네. 또, 또 풀, 풀밭이여요. 풀밭이여요. 아이고, 돌아서면 풀밭이고 돌아서면 풀밭이고. 여기는 세입공의 믿음이 칠렐레 팔렐레 코스모스도 하나씩 피워주고. 어머나 이쁘게 피워줬다. 많이 피니까 이쁘다. 오늘은 여기 여기를 보세요. 여기여요. 그래도 우리 집은 울긋불긋 울긋불긋 있어요. 우리 집의 꽃들이에요. 좀작살도 이제 색깔을 막 드러내네. 보라색으로 물들어가고 있고요. 좀작살 콩꽃이 예쁘게 많이 폈어요. 콩꽃이 예쁘게 많이 폈고요. 이렇게 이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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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었어도 더 예쁜 꽃들이 많으니까 생색이 안 나네. 층꽃, 층층층층이 피는 꽃. 올해는 우리도 우리 먹을 대추는 열었네요. 우리 먹을 대추가 열렸습니다. 다 많이 떨어졌네. 그래서 꽃밭 한 바퀴를 들고 식사하러 가야 된다고 불러대네요. 음. 음. 풀밭, 꽃밭 가고 있습니다. 지금 나갑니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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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면서 받아요. 거인은 꽥꽥. 너네들은 천국이야. 거기 앉아서 놀고 있고. 그러지? 천국이지? 응? 이상입니다.